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완도 약산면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완도군 약산면 우두리 여동리 마을 회관 후편에 있는 그런 동산의 그런 조망이 확 트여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지금 약산면 소재지 면사무소 앞에서부터 여러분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토지에 지금 많은 잡풀이 우거져 있어서 여러분께 지금 가을의 동절기 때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도모하고자 하는 점을 양지하면서 지금 보시면 약산 입구에 GS 칼텍스에서 지금 드가망으로 가는 약산 일주로에서 약 50m 정도의 우측으로 들어가는 지금 여동길 이 도로가 본토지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마을 입구 도로의 왼쪽에 있는 놀이터와 정자를 경유하여서 지금 보시는 마을 회관을 경유하여 직진으로 언덕으로 올라가면 본토지에 도달하겠습니다. 이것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는 지금 시멘트 도로의 그러한 삼거리 코너 토지가 되겠으며 바로 주변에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묵혀있는 밭전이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 타원형 부분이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적색 부분이 되겠고 회색 부분은 도로의 삼거리 코너의 도로 부분보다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약산로에서 약산 일주로의 여동마을로 노란선 진입하시면 깜박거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도로가 약산 일주로로 드가망으로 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곳이 마을 진입구 여동길의 그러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가시면은 바로 마을 왼쪽에 놀이터와 또 여동리 마을 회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본토지는 약산면 소재지 약산 교차로 코너에 GS 칼텍스 옆에 있는 약산 일주로에서 우회전 여동마을 회관 경유하여 개매기골로 방향으로 여동길 삼거리 코너에 남향으로 둘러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지금 해당 토지의 접해져 있는 삼거리의 시멘트 포장도로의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본 토지의 입구 코너에는 지금 묘지 한 봉이 들어있습니다만은 매매와 동시에 이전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지금 자풀이 우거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지금 동절기 때 풀이 말라 있는 상태의 형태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이곳에 쉼터용 설치용이나 주말 농장용으로 적합한 토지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175평, 지목은 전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남향으로 여동길 삼거리 시멘트 도로에 접하여 있으며 마을 회관에서는 약 150m 정도의 위치에 동산에 있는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그러한 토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멀리 앞바다의 그러한 약산 앞바다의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계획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40% 이내, 용적률은 50% 이상 100% 이내이지만은 군 조례에 따라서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추천 용도로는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용이나 또 주말 농장, 또 이장할 수 있는 허가를 내야 됩니다만 가족묘지, 전원주택 건설용으로 최적지가 되겠습니다.
The one and all.
교통편으로는 약산면 소재지에서 약산교차로 코너에 GS 칼택스 옆에 약산 일주로에서 우회전 여동마을 회관을 경유하여 개메기골 방향 여동길의 그러한 삼거리 코너에 남향으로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Front of the other.
매매 가격으로는 본 영상 아래 물건번호 25-105번이나 물건의 제목을 클릭하시면 상세한 정보와 아랫부분의 매매 가격을 기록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 약산면 소재지 근접에 있는 그러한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직사각형 300여 평 토지를 구입하셔서 여러분 건축이나 또는 농막 설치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꼭 붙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방문하신 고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양질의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그 정보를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며 감사합니다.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build a dream.